세무사 박나래 전 남자친구 실제 근무 안 했는데 급여 무조건 잘못. 예, 이건 뭐 세무사가 아니라도 다 알죠. 뭐 당연한 거를 뭐 이거 뭐 설명을 해야 되나? 음. 이게 일을 안 했는데 월급을 받아서 이제 비용 처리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. 예, 근데 뭐 전 남자친구가 일을 아주 안 하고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방식으로든 노동을 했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아주 안 했다라고는 볼 수 없겠죠. 왜냐면 뭐 박나래 씨의 어, 뭐 다른 뒤, 뒤처리 같은 걸 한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박나래 씨를 위한 일이죠. 그것도. 예, 근데 뭐 이거는 뭐 당연한 음, 건데 뭐, 뭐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댓글 볼게요. 다른 걸 떠나서 남자친구가 있다는 게 놀랍다. 예. 설마 월급으로 남친을 만난 건가요? 뭐 그러니까 이제 뭐 스폰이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. 근데 제 생각에는 박나래 전 남자친구도 박나래를 위해서 예, 어떤 방식으로든 일을 했을 것 같아요. 예, 너무 뭐 이거에 대해서 뭐 크게 뭐 뭐라 할 건 아닌 것 같고 약간의 매니저 역할로 좀 일을 했을 것 같습니다. 좀 왜냐면은 박나래 씨가 시키는 일을 좀 뭐 했다라는 그런 내용도 봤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전 매니저들한테 뭐, 뭐 이런 것 좀 뭐 얘기해라 뭐 이런 것도 전달했을 거고 어쨌든 뭐 어떤 방식으로든 일을 했겠죠. 뭐 저는 아주 그냥 뭐 생으로 뭐 그냥 돈을 주고 그랬을 것 같지는 않아요. 개인적으로. 네.